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찌해서라도 며느리를 부려먹고 싶어한 시댁 식구들에 대한 사연입니다. 그런데 이 집안 며느리 정말 만만하지 않은 사람이네요. 요리조리 잘도 빠져나갑니다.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시댁 식구들은 제가 결혼을 하자마자 저를 확실하게 교육을 시키고자 하셨던 분들이셨습니다. 그 중에서 시어머니와 시이모님이 항상 저를 벼르고 계셨었는데 그렇다고 막말을 하고 구박하면서 그러셨던 것은 아니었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은근히 내가 시어머니이고 시이모니까 나를 대접해라. 아무리 그래도 너는 며느리이고 여기는 시댁인데 우리 아들이 너를 사랑한다고 해도 그건 니들 사정이고 며느리로서 최선을 다해야 하지 않겠니? 라는 그런 분위기 말입니다. 제가 뭐 그렇게 되바라진 사람도 아니고 적당하게 대우 바라실 땐 자세 확 낮춰서 대접해 드렸었고 옆에서 남편이 시어머니, 시이모님 행동이 지나쳐 나무랄 때 저는 남편 편을 들었던 게 아니라 시댁 식구들 편을 들고는 했었습니다. 시어머니 특성 잘 알고 있기는 하거든요. 저희 엄마도 며느리를 들인 시어머니이신데 평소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온화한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오빠가 결혼하고 새언니가 들어오고 나서 은근히 텃세를 부리는데 저는 엄마의 그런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기는 했었어요. 그러면서 느낀 점이 시어머니들은 다 어쩔 수가 없는 거구나. 며느리를 들이면 다들 저렇게 드세지는구나. 그동안 호랑말코 같은 놈이라고 세상에서 가장 쓰잘데기 없는 놈이라고 도대체 너란 놈은 언제 철이 들 거냐고 저 놈은 다시 군대를 가야 정신을 차릴 거라고 욕만 먹었던 오빠였었는데 새언니가 들어오고 나서 엄마의 행동과 말들은 180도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키웠다는 둥 옷에 먼지 한 톨 묻히게끔 한 적 없고 매 끼마다 밥해서 먹였고 엄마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엄마는 그동안 오빠만을 위해서 살아온 그런 사람으로 둔갑이 되더라고요. 저희 오빠랑 엄마 사이 정말 좋지를 않거든요. 사이가 좋지 않다기보다 엄마는 오빠를 정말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었습니다. 맨날 정신 못 차리고 얼빠져서 사는 놈이라고 그렇게 구박을 했었는데 그리고 술 먹고 저녁 늦게 라면 끓여 먹고 가스레인지 주변에 라면 부스러기 하나 떨어뜨렸다고 냄비로 맞은 적도 있었는데 도대체 왜 저런 소리를 하는 건지 암튼 엄마들은 며느리를 들이면 망각의 세계로 빠지고 자신들의 기억을 조작해 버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시어머니가 남편 이야기하고 남편이 뭐 잘났네 어떻네 효자네 라는 이야기를 하셨어도 저희 엄마 생각이 나서 웃음만 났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엄마만 봐도 뭔가 악의를 가지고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았거든요. 바보 같고 정신머리 없는 오빠니까 혹시나 새 언니가 그걸 눈치채고 오빠를 무시할까봐 그런 조바심에 불어 오빠 편을 들어주는 것 같기는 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새언니는 우리 엄마 입에서만 오빠가 어떻다 저떻다, 우리 집 아들로서 이런 대우를 받고 있다라는 말을 들었지만 솔직히 저는 시어머니와 더불어 시이모님까지 나서서 남편 이야기를 하시니 가끔은 짜증이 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맨날 시이모님이 말씀하시기를 남편을 본인 아들처럼 키웠다고, 그래서 더 정이 가고 저한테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하는 것이라고 하셨었습니다. 남편한테 물어보면 그다지 시이모님하고 어렸을 때 빼고는 추억도 없는 것 같은데 저희 엄마처럼 시이모님도 기억을 조작하셨나 보더라고요. 딱 어느 정도 선까지만 자랑질 하시면 들어줄만 하겠는데 적당한 선을 지키는 시어머니와는 다르게 시이모님은 가끔씩 여성을 비하하는 말씀을 하시고는 하셨었습니다. 자기도 저와 같은 여성이면서 왜 그런 말을 하는 건지, 다른 건 다 참아도 여성 비하는 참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대학원 다닌다며 여자가 뭘 그렇게 많이 배우려고 하니? 대학 나왔으면 되었지 무슨 대학원까지. 여자 많이 배워봤자 다 소용없어. 나중에 아이 낳으면 자연스럽게 회사 관두게 되는 것인데 무엇에 써먹으려고 공부를 더 하니? 네 남편이 다니면 몰라도 너가 다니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아무리 많이 배운 여자들도 그리고 잘났었던 여자들도 애 낳고 키우고 집에 있다 보면 다 거기서 거기더라. 네 남편이 그걸 허락했어? 너 공부하는 거? 참 요즘 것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이해를 할 수 없다니까. 언니, 나는 우리 며느리가 많이 공부한다고 하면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릴 거야. 그거 다 돈 낭비하는 거야. 어차피 나중에 애 낳고 하면 집에 있어야 할 팔자인데 뭐하러 몇백만 원씩 내면서 공부를 더 한대? 대학원 나왔으면 됐지. 가만히 있는 언니도 참 이해가 안 간다. 너는 좋은 시어머니 둔 줄 알아. 이런 시어머니가 어디 있니? 이런 말을 듣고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죠. 배움이 있어서 여자가 어디 있고 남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제 돈 내고 배우는데 왜 남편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걸까요? 아이 낳고 집에 있으면 다 거기서 거기이고 쓸데없이 돈 낭비하는 거라는 저 말 확실한 여성 비하 아니겠습니까? 제가 배움에 열정이 있어서 공부를 하겠다는데 왜 이모님이 나서서 이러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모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지금 이거 여성 비하하는 말씀이세요. 여자의 적은 여자. 지금 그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저는 너가 아니라 질부 아닌가요? 저도 호칭에 대해 잘은 모르지만 조카의 며느리를 너라고 부르지는 않지 않나요?
이모님이야말로 공부 좀 하셔야겠어요. 아무리 그래도 너가 뭐예요? 이모님이야말로 이런 사상 가지고 계시면 아휴, 나중에 며느리 들이면 그 며느리 너무 쉽지 않겠는데요? 요즘 이모님 이런 말씀에 가만히 있을 며느리들 없어요. 아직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니 너무 신기하네요. 시어머니 가만히 듣고 있다가 아무래도 자신의 동생한테 말대꾸를 하니 그게 기분이 나쁘셨나 보더라고요. 저한테 아무리 이모가 듣기 싫은 소리를 했어도 어른이 하시는 말씀이며 우선 앞에서는 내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가 나중에 기분 좋으실 때 다시 말씀드리는 게 순서라고 그리 나무라시더라고요. 그러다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엄마가 새 언니에게 하는 시어머니 노릇하고 제 시어머니의 시어머니 노릇에는 좀 다른 점이 있다는 것을요. 알고 보니 그동안 시이모님이 저를 나무라셨던 것은 바로 시어머니가 당신 동생을 통해서 제게 하고 싶었던 말을 전하셨던 거였더라고요. 저를 볼 때마다 시이모님은 다른 며느리들하고 비교를 하셨었는데 바로 시이모님의 친구분들 중 이미 며느리를 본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셨던 거였습니다. 그 며느리는 이번에 돈뭉치 꽃다발을 주었다더라고. 그 며느리는 이번에 승진했다고. 시어머니한테 깜짝 선물을 해주었다고 하더라. 어떤 며느리는 아이 봐주는 시어머니 고생하셨다고 해외여행을 시켜주었다더라. 요즘 세상에 싸가지 없는 며느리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 배운 만큼 격식도 갖출 줄 알고 무엇보다 제대로 배운 애들이 어른들도 잘 모시더라. 엉성하게 배운 애들이나 남녀평등 이딴 말 외치면서 시댁 식구들에게 따박따박 말대꾸하는 것 같더라 등등. 다 저 들으라고 하는 소리잖아요. 저를 겨냥해서 하는 소리잖아요. 그리고 시이모님 나이면 시이모님의 아들 나이가 딱 적당한데 도대체 시이모님 친구분들은 언제 아이를 낳으셨길래 벌써 며느리를 들인 친구분들이 저리도 많은 걸까요? 이야기를 할 때마다 한 사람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매 순간 며느리들이 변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제 손에 피 묻히기 싫어서 남편 통해서 시이모님 교육 좀 단단히 시키라고 그간의 일들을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정도껏 좀 하시라고. 괜히 가만히 계신 시어머니까지 물들게 하지 마시고 앞으로 다른 집안의 며느리들하고 비교하는 거 중단하시고 제가 시댁에 가는 날에는 시댁에 오지 말라고 남편에게 단단히 일러두라고 경고를 했지요. 남편은 한동안 시이모님과 통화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정말이에요? 라고 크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때 알았습니다. 그동안은 시이모님이 제 앞에서 한 말들은 사실 이모님이 제게 하고 싶었던 말이 아니라 시어머니가 제게 하고 싶었던 말이라는 것을요. 남편도 놀랐고 저도 놀랐습니다. 시이모님이 사실대로 남편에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남편이 시이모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즉 도련님의 취업 준비를 도와주고 있었거든요.
앞으로 저한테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하면 취업 준비는커녕 조언도 해주지 않을 것이라고. 이모도 걔 수준 잘 알지 않냐고. 내가 끌어주지 않으면 절대로 취업하기 힘들 텐데 계속 우리 아내 괴롭히면 자기도 그동안 도와줬던 손길을 모두 걷어버릴 것이라고 협박을 했었거든요. 시이모님이 아들을 가지고 딜을 하니 시이모님도 사실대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면서 절대로 시어머니 귀에는 들어가지 않게끔 해달라고. 만일 내가 불어버린 사실 어머니가 알게 되면 며느리 앞에서 체면 구겼다고 자기를 죽이려 들 것이라고. 그냥 모른 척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까지는 긴가민가 했었습니다. 정말 시어머니의 계략이었나? 친한 자매 사이를 이용해 며느리를 잡으려고 했었던 거였나? 그래서 시이모님한테 말대꾸를 할 때마다 조용히 타 이르는 듯 하면서도 나를 나무랐던 거였나? 생각이 조금 복잡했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남편도 마찬가지였었고요. 그런데 심증은 같지만 확실한 물증이 없어서 헷갈려 했었던 저와 남편이 모든 일을 꾸민 건 시어머니라는 확신을 가지는 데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런데 대뜸 한숨을 쉬면서 말씀을 하셨지요. 아가, 얼마 안 있으면 네 이모 생신이란다. 어휴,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 놈은 지금 취업을 준비한다고 지 엄마 생일이 언제인지도 모르는 것 같더라. 그래서 말인데 네가 우리 집 며느리로 들어오기는 했고 네가 며느리가 되고 나서 우리 집 식구 중에서 처음 맞는 시댁 식구 생신이니 네가 좀 챙기는 게 어떻겠니? 거하게 한상 차리라는 건 아니고 그냥 정성만 보여달라는 거다. 네 이모한테는 내가 미리 이야기를 안 할게. 그날 네 이모 깜짝 놀라게 한번 만들어 주자꾸나. 내가 사실 네 이모랑 사이가 좀 특별해. 그래서 나는 네가 내 동생을 이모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나와 같은 시어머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 네가 정성스럽게 내 동생 생일상 차려주면 내 면도 살고. 그리고 가뜩이나 내 동생이 너한테 막말하고 그러는데 이번 참에 화해의 손길을 네가 좀 내미는 게 어떨까 싶다. 애가 직설적이어서 그렇지 절대로 나쁜 뜻이 있는 그런 애는 아니야. 애 성격이 원래 좀 그랬어 그래. 그동안 너도 내 동생 때문에 기분이 나빴던 적 많았겠지만 그래도 어른이잖니. 며느리인 너가 먼저 굽히고 들어가는 것이 맞단다. 그리고 어차피 앞으로 시댁 식구들 생신상 네가 다 차려야 할 텐데 미리 연습도 하면 좋지 뭘 그래. 너무 격식 따지지 말고 그냥 정성만 보여줘라. 그럼 내가 모르는 척하고 네 이모 니네 집으로 데리고 갈게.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시어머니가 이야기하신 시이모님 생신상 준비하라는 일정은 바로 토요일이었습니다. 사실 그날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약속도 없었고 만일 시이모님이 남편에게 시어머니의 비밀에 대해서 발설만 하지 않았다면 저는 시어머니 입장 생각해서 그리 하겠다고 말을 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한번 떠보고 싶더라고요. 과연 제가 거절을 하면 시어머니가 어떻게 나올지 보고 싶었거든요.
이번 주 토요일은 저 이미 선약이 있어서요. 이번 학기가 마지막이라서 교수님과 미팅을 좀 하기로 했거든요. 이모님 생신상은 못 차려드릴 것 같아요. 제가 선약이 있어서 시어머니 청을 거절하자 시어머니는 그럼 다음 주는 어떠냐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역시나 아무 일이 없었지요. 하지만 저는 또다시 거절을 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약속이 있는데 다음 주엔 저희 친정 식구들이랑 어디를 좀 가기로 했거든요. 친한 신부님 뵈러 가기로 한 거라서 절대로 빠질 수가 없어요. 저희 식구들한테 모두 다 사리주신 신부님인데 좀 편찮으시거든요. 2달 전부터 이야기가 나온 거라 낄 수가 없어요. 제가 두 번을 거절했는데도 다시 시어머니는 그 다음 주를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시이모님 생신은 언제까지인 거죠? 생일을 미리 당겨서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3주까지 당겨서 하기도 하나요? 이번에는 좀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역시나 저는 시어머니 청을 거절했습니다. 아, 어머니, 지금 매주 토요일마다 다 선약이 있어서요. 저 머리 예약해 놓았거든요. 거기 스텝 선생님이 워낙에 손님이 많아서 이거 원래는 이번 주에 하고 싶었는데 가장 빠른 게 2주 뒤라고 해서 이미 예약해 놓았어요. 제가 다니는 미용실이 탈모 있는 사람들이 다니는 암튼 좀 프라이빗한 곳인데 거기 예약 잡기가 엄청 힘들거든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제게 빽 하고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그동안 시이모님이 저를 그렇게 욕을 하고 며느리 길을 들여야 한다 했을 때도 당신은 항상 제 편을 들어주고 했었는데 너란 애는 그간 내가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거절만 하는 거냐고 말이지요. 빽 하고 소리를 지르는데 황당하고 어이없었던 것은 바로 저였습니다. 우선 그 누가 시이모님 생신상을 차리나요? 시부모님 생신상도 차릴까 말까인데 시어머니 면을 봐서 그리고 앞으로 시부모님 생신상은 제 책무나 다름없으니 미리 연습한다 셈치고 생신상을 차리다니요. 이건 지금 시어머니가 며느리인 제게 본격적으로 시집살이를 시키겠다는 의미 아닌가요? 그리고 도대체 시이모님 생신을 얼마나 앞당겨서 하시고자 하길래 3주를 거절할 수 있는 걸까요? 그 부분도 참 의아했습니다. 나는 너 며느리라고 해서 시집살이 할 생각도 없고 다른 시어머니들처럼 막대하고 그럴 생각은 없는 사람이다. 그동안 깐깐한 네 이모가 봤을 때 너를 마뜩지 않게 생각하는 것 같았는데 나 그럴 때마다 네 편 들었어. 요즘 젊은 사람들 다 그렇다고. 그리고 네 며느리도 아닌데 왜 네가 나서서 시집살이 시키려 드는 것이냐고 내 동생 나무랐었다고. 그런데 이제 보니 내 동생 말이 다 맞았구나. 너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니? 살살 약 올려서 어줍잖은 핑계 대면서 시어머니 놀리냐고. 너 정말 안 되겠구나. 네가 이렇게 나오면 나도 앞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어. 그동안은 내 동생이 너를 핀잔 주고 앞에서 대놓고 다른 며느리들하고 비교하고 했다면 앞으로는 그 짓거리 내가 직접 할 수도 있어. 가는 게 고와야 오는 것도 고운 거다. 너 이런 식이라면 나도 고운 시어머니 할 필요 없는 거 아니겠니?
시어머니는 지금 자기가 하고 있는 말에 어떤 모순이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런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시집살이를 시키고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시어머니 민망하든 말든 그리고 시이모님하고 사이 멀어지든 말든 그건 제 알 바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참 어른이 자주 하는 말 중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말이 있는데 왜 다 이야기해놓고 모른 척 하라는 걸까요? 모른 척 하기를 바란다면 끝까지 말을 안 하면 되지 않을까요? 다 말해놓고 다 사정 이야기해놓고 꼭 나중에 모른 척 하라고 알게 하면 안 된다고 무슨 평가라는 것도 아니고 어른들끼리 비밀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 말이 참 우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모른 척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어머니, 정말 이모님하고 저하고 사이 좋아지게 하려고 생신상 차리라고 하는 거예요? 어머니나 이모님이 엄청 자주 하시는 말씀인데 얼마 전에 이모님이 저랑 남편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모른 척 하라고. 그런데 저 모른 척 안 하려고요. 어머니, 정말 이모님이 저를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세요? 그동안 이모님이 하셨던 말씀들이 다 이모님이 느껴서 그리 말씀하신 거래요? 정말 제가 부족해서 깐깐한 이모님 봤을 땐 제가 그렇게 뭐가 나 보이셨대요? 어머니, 자세히 이야기 안 할게요. 이모님이 얼마 전에 다 말씀하셨어요. 그간 이모님이 왜 제게 그리 막말을 하셨었는지, 그리고 이모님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데에는 누군가의 외압이 있었다는 그 사실까지 말이에요. 지금 슬슬 어머니가 시동 거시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저 어머니랑 장난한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 이모님 생신은 이모님 식구들이 알아서 하는 거죠. 저는 이모님 며느리가 아니잖아요. 그 누가 시이모님 생신을 차리는데 반길 수가 있을까요? 슬슬 제게 본격적으로 어머니가 시동 거시는 것 같은데 어머니 그러지 마세요. 저랑 싸우셔봤자 어머님한테 득될 것 하나도 없어요. 저 또한 득될 것 하나 없고요. 적당하게 시어머니 대접 바라실 때 저도 그냥 해드리잖아요. 그런데 제게 너무 무리한 걸 요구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머니, 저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지금 제 이야기 들으셨지만 어머니도 그냥 이모님한테 모른 척 하세요. 아셨죠? 시어머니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침묵은 긍정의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뒤끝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모른 척 하시라 저 또한 말씀드렸으니 이후 시어머니 만나도 저는 평소처럼 행동했습니다. 정말 모른 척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적당히 시어머니 대우해드리고 너무 과한 것을 요구하실 때 요리조리 핑계대면서 은근히 살살 약 좀 올려드리면서 빠져나가고는 합니다. 시이모님은 그 이후 절대로 제게 싫은 소리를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도 철저하게 시이모님한테 모른 척을 하시기는 하더라고요. 아니면 두 분이서 이미 입을 맞춘 건지는 모르겠지만 두 분 사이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거든요. 아무튼 우리 여자들은 알고 있으면서 모른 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게 살살 빠져나갈 때도 시어머니 다 알고 계시면서 역시나 모른 척을 하시기는 합니다. 언제까지 우리는 모른 척하는 사이가 되어야만 하는지 아마도 시어머니, 며느리 사이다 보니 평생 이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신의 장미였습니다.